교육으로 가볼까요? 인간의 움직임에 수반되는 동작의 기본 원리. 자, 네, 기본 동작, 요소, 움직임의 요소, 기본 지각 운동을 얘기하죠. 감각의 느낌을 표현한다. 신체 표현 활동을 얘기합니다. 신체를 이용한 다양한 스포츠 체육 활동, 자, 게임이나 율동이나 거친 신체놀이나 우리 작년에 많이 했던 모두 포함한 것이 동작 교육이 되겠습니다. 자, 동작 교육은 기존 전통적인 우리 체육 스타일 지시형이 아니라 문제 해결, 동작 탐색 등. 그래서 특히 신체 표현 활동을 할 때는 탐색, 표현, 감상으로 가야 되겠다. 아이 스스로 표현해 보도록 해야 되겠다. 창의성, 문제 해결, 독립성, 심미적, 스스로의 개인적 의미를 찾아내도록 해보자. 경쟁보다는 협동을 중요시해야 한다. 라는 것입니다. Next page. 네, 영역별 누리과정 보면 강조점 역시 기본운동, 신체활동에 참여, 지각운동에 속한 움직임에 대한 요소, 그 다음에 창의적 표현, 상상력, 감상, 감상 능력도 강조합니다. 원음에도 동작교육은 전인적 발달을 도모하기 위해 실시되는 새로운 신체활동 지도 방법이다. 그래서 신체활동 지도 방법에는 신체적, 신체 용어를 그대로 사용하느냐, 극적, 드라마틱하게 뭐뭐처럼 해보느냐, 음악을 사용하는 리듬적, 통합적, 기초 영역에 해당하는 기본운동과 지각운동을 열심히 한발 뛰긴 하는데 빠르고 느리게 가까이 멀리 친구랑 손잡고 등등 기초 영역 활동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그 활동에 나타나는 동작에 나타나는 게임하거나 신체 표현 활동하는, 즉 기초 영역과 응용 영역 간의 통합이 이루어지는 통합적 접근 방법, 크게 네 가지로 이루어진다고 했습니다. 자, 누리과정, 요거는 갈로수기로 꼭 낸다 그랬습니다. 내용 범주와 내용은 특히 기억하라. 신체 인식의 두 가지, 신체 조절과 기본 운동하기의 두 가지, 신체 활동에 참여하기에 세 가지, 안전하게 생활하기에 안전하게 놀이하기. 자, 요렇게 내용 범주와 내용은 반드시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우리 신체에 관계되는 예술 경험, 네, 아름다움 찾아보기, 예술적 표현하기, 예술 감상하기, 그 하위에 해당하는 내용. 자, 이렇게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문제풀이로 가볼까요? 1번. 예, 당연히 동작교육, 유아 동작교육이 되겠습니다. 2번. 바르지 않는 것, 탐색, 심미적 의미. 네, 3번이죠. 경쟁활동을 주로 다루면 되지 않겠다. 3번 가볼까요? 평균대를 건너는데 교사가 뭐뭐처럼 가보자 했습니다. 네, 당연히 극적입니다. 음악을 사용한다, 리듬적. 자, 신체 용어를 사용한다, 신체적. 기초 영역과 응용 영역 간의 통합이다. 뭐라고 그랬죠? 네, 통합적. 내용 범주 내용이 바르게 연결된 거 볼까요? 신체 인식하기, 신체 조절하기는 아니죠. 2번 신체 조절하기 변호하기, 자, 이것도 역시 아니네요. 3번. 네, 3번 신체활동 참여하기, 바깥에서 신체활동하기. 3번이 정답이네.
다음에 5번 가봅시다. 예술강함 영역, 예술적 표현하기, 뒤에는 감상하기네요. 아니겠죠. 찾아보기, 표현하기도 아니겠죠. 감상하기, 탐색하기 아니겠죠. 4번 정답입니다. 예술적 표현하기, 그 중에 통합적으로 표현하기. 하나는 더가 뭐 있죠? 움직임과 춤으로 표현하기. 네. 기본 동작 세 가지. 이동, 비이동, 조작. 이동에는 뭐 있죠? 네. 걷기, 달리기, 한발뛰기, 두발뛰기, 말뛰기, 미끄러지기, 두발 번갈아 뛰기, 기어오르기, 기기, 기어가기. 이동에는 구부리기, 펴기, 뻗기, 흔들기, 돌기, 앉기, 서기, 피하기, 구르기. 조작에는 던지기, 차기, 치기, 밀기, 당기기, 튀기기. 네, 공을 생각하시면 된다고 했습니다. 지각운동 세 가지. 세 가지만 해볼까요? 신체, 방향, 공간. 신체는 신체 명칭을 알고 그 부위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아는 것. 방향, 전후좌우를 알고 움직이는 것. 공간, 위아래 가까이 멀리 좁고 넓게 자기 공간, 일반 공간을 알고 움직일 수 있는 것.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시험입니다. AD반, 사랑하는 AD반, 내 반에 대해서 감사하고 이번 시험도 화이팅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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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